자, 건물도 그렇고 집도 그렇고 딱 보면 느낌 오는 그런 곳이 있잖아요. 오늘 보러 갈 곳이 그런 곳인데 여기가 정말 잘 안 나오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오늘 보실 여기 쉘리타운이라는 곳이에요. 저 앞이 미포입니다. 미포에서 조금만 오면 왜 아시겠지만 이 왼쪽 편에 정면에 이게 달맞이 경동메르빌 아파트가 있잖아요. 이 경동메르빌 1, 2, 3동 끝나는 곳에 보면은 여기 오며 가며 보셨을 거예요. 소반이라는 게 가게가 있는데 소반이 있는 이 건물입니다. 문텐로드 산책로 제일 앞에 있고 바로 옆에 보면 옆에 오기 전에는 이제 경동메르빌을 오셨는데 바로 옆에 또 일로 호텔까지 저렇게 있어요. 산책 좋아하시고 이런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그런 위치에 들어가 있죠. 자, 오늘 휴일이 되다 보니까 달맞이 올라가는 차들이 많네요. 자, 보통 산책로에서 이렇게 인트로 찍으면 집 보러 가는데 오래 걸리는데 여기는 이제 바로 앞이라서 그건 편하네요. 주차는 공간이 두 군데인데 여기가 있고 저 뒤쪽에 있어요. 이쪽에는 사실 이 앞에는 주차 공간이 아닙니다. 여기는 아마 저 소반에 오신 분들이 잘 된 것 같은데 주차가 뒤에 이렇게 네 대를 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옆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이렇게 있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대수에 비해서 주차 공간은 많이 부족합니다. 달맞이에 있는 집들이 대부분이 그래요. 이게 대형 평수 빌라들도 한 대, 그러니까 겨우 단대, 이런 평수는 당연히 뭐 더 부족하겠죠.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공간은 여기고, 저 위에 이 길이 저기 펜트하우스 1, 2, 3동이 있고 저 위에는 힐스파가 있죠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경동메르빌 1, 2, 3동, 4동. 공교롭게 또 어제 영상이 또 올라갔어요. 사람은 주차장 사이에 있는 곳으로 들어가는데 당연히 이제 엘리베이터 있습니다. 이야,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전망이 더 예쁘네, 더 예뻐. 지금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내부에 여기가 2층 테라스에서 지금 전망 보고 있는 거예요. 집이 크기도 작고 낡았는데 안에 들어와 보면 그 특유의 느낌이 있어요. 느낌이 꽤 좋네요. 구조도 늘 보던 그런 구조입니다. 특별할 거 없는 그런 구조인데 여기는 사실 메인이 이거니까 들어와서 보면 지금 저 창 있잖아요. 이게 진짜 액자처럼 보여요. 이제 액자의 그림처럼. 이거 와서 한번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올라가 보시겠지만 복층이 있고 그런 구조인데 이 공간 활용도 면에서 보면 요즘 집들하고 비교하면 좀 못하지만 그래도 요즘 집이 가질 수 없는 그런 느낌은 있다. 현관도 그렇게 넓지도 않고 좀 좁은 편이죠. 신발장도 뭐 여러 정도가 돼 있고 내부 컨디션은 이 정도입니다. 요즘 신축처럼 막 뽀송뽀송하고 샤방샤방한 그런 느낌은 없는데 공간들이 협소하진 않다 보니까 불편함은 없어요. 방이 하나 있는데 오래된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오래된 건물에 방 하나 거실 하나 뭐 이런 집 구조에는 방이 작아요. 이 방도 마찬가지로 딱 이 방에 침대만 놓고 쓰실 것 같으면 괜찮은데 침대 이외에 뭐 다른 거 들어가려면 좁습니다. 그래서 이 방은 뭐 그렇게 쓰시거나 드레스룸이나 뭐 PC를 두고 쓰시는 게 좋죠. 사실 이 집의 메인은 이제부터니까요. 저기가 메인인데 가기 전에 보시면 얘는 그냥 창고입니다. 자잘하게 뭐 넣을 수 있는. 주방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제 원룸에서 보는 그런 주방이죠. 조그만하게. 예전 건물들이 이제 쭉 봐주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 건물들은 이제 공간 활용도도 좋고 수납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는데 예전에는 그런 게 없어요. 그래서 주방도 투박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얘가 이제 거실이 되겠죠. 거실 공간으로 쓰려고 그러면 작지는 않아요. 지금 여기 계단 이 끝에 서 가지고 이렇게 봐도 그렇게 좁은 거실은 아닙니다. 소파가 한 3인, 2인까지는 넉넉하게 들어오고 소파부터 TV까지도 거리도 괜찮아요. 무엇보다 전망이죠. 창이 또 이렇게 통창으로 돼 있어 가지고 한 번에 이제 탁 다 보이잖아요. 트여 가지고. 야, 좋네. 진짜 전망 좋죠. 사실 이 정도 평수에 이런 전망 가진 집이 극히 드물거든요. 이 창에 끝 붙어 가지고 이렇게 봐도 1층 기준층 구조라든지 이런 거는 컨디션은 이 정도 상태입니다. 근데 이제 여기가 복층이 있는데 일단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좁고 하지는 않은데 경사는 조금 있습니다. 그럼 뭐 위험하거나 그런 정도는 아니에요. 그리고 들어가면은 이 지붕 아래에 복층이 되다 보니까 끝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낮아지죠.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저 소파가 있는 자리에는 충분히 사람이 서서 있어요. 뭐 2m 한 40, 50 되겠는데 높이가 그 정도 높이입니다. 그러니까 이 공간, 이 난간에 서서 이렇게까지는 충분히 뭘로 써도 쓸 수 있다. 저기 또 에어컨이 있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공간이죠. 야, 이게 참. 쉘리타운 오시면은 이 집이랑 같은 구조의 집이 호실이 3개네요. 이렇게 돼 있네. 꼭 어디 뭐 펜션 이런 데 놀러 온 것 같네. 전망이 좋아요. 미포 쪽으로 저 위쪽으로 보면 저기 힐스테이트부터 쭉 다 보입니다. 일루아 호텔부터 시작해서 이제 아래로 달맞이 산책로랑 이렇게 다 보여요. 싹 다 내려다 보이고 저기 한신빌리지까지.
전망은 진짜 나무랄 데 없는 전망입니다. 이 몇 번 제가 이게 달맞이 쪽 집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해운대에서 보는 전망 중에 이 화각이 제일 예뻐요. 마린시티에서 달맞이 쪽으로 보는 것보다 여기서 마린시티 쪽으로 보는 게 야경이 좀 더 예쁘기 때문에 저기 광안대교까지 다 들어오고 해서, 그리고 방향도 남서잖아요. 아, 전망 좋다. 이 집은 들어서 있는 위치랑 전망이 다 했네.